배가 약한데 배를 안 가는 이게 전환을 해봐. 안으로 늘리기. 그렇지. 그렇지. 이래야지 가능하네.
화이팅. 화이팅.
아니에요. 비슷해요. 앞손부터 천천히 해봐요. 그렇지. 좋아.
스무 번째 경기 복싱 클럽.
그렇지. 앞손 잽잽 풀어 들어가봐. 그렇지. 한 번 더 해야지. 거기서 해야지. 그렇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그렇지. 앞으로 가면서 먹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아, 앞으로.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나이스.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그렇지. 그렇지.
계속, 계속, 계속 나와야 돼.
한 번 더.
Nice.
해봐. 오케이.
먼저 해, 먼저. 먼저 해.
Nice.
Body, body.
미리, 미리, 미리 올라와야 돼, 올라와야 돼.
먼저 해.
그렇지. 앞으로 가.
하나부터, 하나부터, 하나부터.
빼지 마, 빼지 마. 계속, 계속 해야 돼, 들어가야 돼.
해, 그래.
한 발 더.
더 가, 더.
그렇지. 계속 해야 돼, 계속. 나이스.
하나 들어가 빠져. 자, 다시.
그렇지.
홍코너 김영민 선수 합격입니다. 임종욱 선수 합격입니다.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laughs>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Oh yeah, we want retribution. Oh yeah, we want retribution. Oh yeah, we want retribution.